자, 주머니에 흰 공 5개, 빨간 공 3개가 들어있습니다. A, B, C 세 사람이 1회에는 A, 2회째는 B, 3회째는 C, 4회째는 A. 자, A, B, C가 돌고 돌면서 하고요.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다라 그랬고 빨간 공을 꺼내면 이긴다라고 그랬습니다. 자, 흰 공 5개, 빨간 공이 3개가 있어요. 자, B가 이길 확률을 물어봤습니다. 자, A 먼저 하고 그 다음 B가 할 건데 B가 처음 할 때 바로 이길 수도 있겠지. 그러면 A는 빨간색을 꺼내면 안 돼. 그럼 8개 중에 흰색 하나를 뽑아내야 된다는 뜻이고, 거기에서 B는 남아있는 7개 중에서 빨간색 하나를 꺼내야 되니까 이런 확률로 B가 이길 수 있을 거다. 그래서 56분의 15의 확률이 될 거다. 그 다음에 A가 하고 B가 한 다음에 C가 하고 다시 A가 하고 다시 B가 할 때, 즉 흰 공 뽑고 얘도 흰 공, 얘도 흰 공, 다시 흰 공, B가 이제 빨간색을 꺼내면 이제 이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, 이 말이 되겠죠. 그래서 전체 8개 중에서 흰 공 5개 있고, 다음 7개 중에서 흰 공 4개가 남았을 거고, 전체 6개 중에서 흰 공 3개가 있을 거고, 전체 5개 중에서 흰 공 2개가 있을 거고, 남아있는 4개 중에 이제 빨간색 3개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죠. 요런 확률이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래서 요 녀석을 계산할 건데 5, 5 약분, 4, 4 약분, 6 약분, 7, 8, 56분의 3이 되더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거 또는 이거니까 56분의 18, 7, 8, 뭐 2로 약분하면 되나? 28분의 9 끝. 자, 그 다음 B가 이긴다는 것은 A, B, C, D, D가 왜 나오노? 다시 A, B, C, A, B 이렇게 간다라는 건데, 흰 공이 최대 5개까지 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흰 공이 모조리 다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C가 여기서는 빨간색 공을 꺼낼 수밖에 없으니까 여기에 B가 이길 확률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, 이런 말이 될 거라. 그래서 이게 끝나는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이거.